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도 총 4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11일 일요일 1시가 다 됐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4대의 차량 준비한 차량, 첫 번째 차량 23 루에 2975. 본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제네시스DH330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더군다나 G80 스포츠 버전으로 풀 앞뒤 다 교체해놨습니다. 200만원 상당 멋지게 해놓으셨고요. 또 차주분께서 워낙 차를 좋아하셔갖고 여기 보세요. 색깔도 예쁘지만 고급 프리미엄 음반사 필름까지 해놓으셨고요. 뒤쪽에도 보십시오. 뒤에 스포츠로 멋지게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자, 외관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한잔 해야죠. 그래도 스포츠 무시 못합니다. 아직도 최고의 인기 차량. 본 차량 가성비 좋은 뭐 2천만원대 2천만원 중반대 만나지 마시고요. 1,000만원 중반도 안 주는 최저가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10, 잠깐만요. 몇 만이었더라? 한번 볼까요? 네, 16만입니다. 16만이고요. 2015년형 실주행거리 16만 킬로. 더군다나 차선 이탈, 긴급추돌 방지 다 들어갔습니다. 드라이버 어시스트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통풍 열선부터 안 들어간 게 없죠. HUD 들어갔고요. 이 멋진 차량 가죽 상태 보십시오. 깨끗하죠? 고객님께서 출퇴근 거리가 좀 있으셔서 키로수는 많은 것처럼 보여도요, 실상적으로 이런 거 보세요. 비닐도 안 뜯고 탔습니다. 비닐도 안 뜯고. 이런 시트 상태 보십시오. 줄곧 혼자 타셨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가죽 상태 이런 데 보십시오. 아주 깨끗합니다. 뒤에 리어 커튼 들어갔고요.
이런 차량이야말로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자, 항상 이렇게 공단 세차장에서 입고된 상태 그대로 오늘도 아주 화창한 날씨에 찍고 있는데요. 득템하는 차량, 시세보다도 200만원 이상이 싸고, 그리고 또 이렇게 멋지게 개조가 되어 있는 차량, 불법 아닙니다. G80 스포츠로 개조되어 있는 차량, 오늘의 첫 번째 입고 차량입니다. 2015년형 실주행거리 16만 킬로 330 프리미엄 제네시스 차량이었습니다. 연락 주시면 보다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입고 상태 그대로 아직 개인 차량으로 저렴한 부대 비용으로 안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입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잠시 후 차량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